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? 혹시 죄 때문에, 내가 실수한 것 때문에 어둠을 만났습니까? 아니면 광야에서 엎어지고 쓰러져 있습니까? 아니면 먹고 사는 문제로 두려우십니까? 여러분이 지금 돌베개를 베고 허허벌판에 누웠던 야곱처럼 지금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이 고통스럽고 고독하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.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포장마차 가는 게 아니에요. 세상 사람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베델, 하나님의 집으로 나오십시오.
아멘.
하나님의 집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에 하늘 문이 열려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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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하나님께로 나오셔야 돼요.
아멘.
내가 비록 실수했을지라도, 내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.
아멘.
그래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.
아멘.
그때 내가 너와 함께한다. 내가 지키고 보호한다.
아멘. 아멘.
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.
아멘.
베델로 올라오셔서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는 겁니다.
아멘.
그럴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영적 비밀들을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